솔직히 말해서요, 우리 대부분은 계획 세우는 건 정말 잘합니다. 문방구에서 새 다이어리 고르고 예쁘게 형광펜 칠하면서 계획표 짜는 건 기가 막히게 해요. 유튜브에 하루 루틴 검색해서 타이머 맞춰가며 짜본 분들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그렇게 멋지게 짜놓은 계획이 며칠 못 가서 무너진다는 거죠. 그리고 그 순간 우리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아, 예, 난 역시 작심삼일인가 보다. 난 왜 이렇게 의지가 없지? 그런데요, 그게 정말 당신의 의지력 문제일까요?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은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해서 무너진 걸 수도 있어요. 계획을 망치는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그 이유를 아주 현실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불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바꾸고 싶다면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첫 번째 이유는요, 계획이 너무 예쁘기만 하다는 겁니다. 글씨는 반듯하고 색은 다채롭고 구성은 완벽하죠. 그런데 내용은 어떤가요? 아침 6시 기상, 10분 스트레칭, 물 한 잔, 영어 단어 30개, 독서 20분. 듣기만 해도 멋지죠. 그런데 이게 진짜 우리의 삶에 녹아들 수 있는 루틴일까요? 네, 현실성이 너무 떨어집니다. 우리가 사는 하루는 이렇게 깔끔하지 않거든요. 버스가 늦을 수도 있고 갑자기 야근이 생길 수도 있고 감정 기복이 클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고요? 계획이 무너지는 게 아니라 사람 자체가 무너집니다. 왜 난 이것도 못 지키지? 자책하게 되거든요. 더 심각한 건 그 자책이 점점 자기 신뢰를 무너뜨린다는 겁니다. 계획을 지키지 못했다라는 경험이 쌓일수록 우리는 점점 스스로를 믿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 계획을 세울 때조차도 마음 한구석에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번에도 못 지킬 텐데 뭐. 그렇게 자기도 모르게 시작 전에 이미 포기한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결국 예쁜 계획이 오히려 나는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라는 낙인을 만들어버리는 아이러니가 생기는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계획이 너무 완벽하려고 만든다라는 거예요. 계획을 세운다는 건 사실 불안을 잠재우는 행위거든요. 미래가 불안하니까 미리 다 정해두고 싶어서 계획을 짜는 겁니다. 그래서 빠짐없이 구멍 없이 완벽하게 짜려고 하죠. 그런데 세상에 그런 하루는 없습니다. 완벽한 날은 없어요. 그 말은 곧 당신의 계획은 애초에 실패할 수밖에 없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실패한 계획은 당신의 자존감을 갉아먹습니다. 난 또 실패했어. 이번에도 나 자신을 못 믿겠어. 이렇게요. 완벽한 계획의 함정은 하나만 틀어져도 전부 무너진다는 구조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오전 운동을 놓치면 하루가 전부 틀어진 것처럼 느껴져서 나머지도 다 포기해버리는 거죠. 마치 퍼즐 하나 빠졌다고 전체 그림을 버려버리는 것과 같아요. 이렇게 오로리 맞춘 계획은 그 자체로 스트레스가 됩니다. 처음에는 이 완벽함이 성취감을 주지만 유지하기엔 너무 많은 에너지를 요구해요. 세 번째 이유, 이건 좀 더 뼈 아플 수 있습니다. 사실 그 계획이 당신 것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다이어트, 영어 공부, 새벽 기상 다들 하니까 나도 해야 할 것 같고 안 하면 뒤처지는 것 같고. 그런데요, 정말 당신이 원하는 목표가 맞나요? 아니면 비교 속에서 만들어진 환상일까요? 타인의 속도를 기준 삼아서 세운 계획은 결국 동력이 없습니다. 내 마음에서 진짜 끓어오른 목표가 아니니까요. 그래서 실행도 되지 않고 결국 무너지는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가 정말 내면의 갈망에서 나왔는지 아니면 외부의 불안에서 나왔는지 자주 헷갈릴 수 있어요. 불안에서 시작된 계획은 쉽게 지치고 작은 실패에도 무너집니다. 반면 진심에서 나오는 목표는 유연함과 지속성을 동시에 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획을 세우기 전 나 자신에게 묻는 질문 하나가 정말 중요합니다. 나는 이걸 왜 하려는 걸까? 이 질문에 진심으로 답하지 못하면 어떤 계획도 나에게 맞지 않게 됩니다. 진짜 변화는 의무감에서가 아니라 욕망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욕망은 조용한 순간에 스스로에게 솔직해질 때 비로소 드러납니다. 남의 기준을 내려두고 지금 내 삶에 진짜 필요한 게 뭔지 마주해보세요. 그때야 비로소 나에게 맞는 계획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까지 듣고 나면 이런 생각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쩌라고요? 계획을 안 세우란 건가요? 아닙니다. 계획을 세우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다만 이제는 방식을 바꾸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계획은 디자인이 아니라 시뮬레이션이어야 합니다. 예쁜 그림이 아니라 실제 내가 따라갈 수 있는 루트여야 해요. 그리고 그걸 가능하게 하는 몇 가지 실전 팁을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첫째, 계획 세울 때는 반드시 변수를 넣으세요. 하루를 100% 채우지 말고 70에서 80%만 채우세요. 나머지 시간은 무너졌을 때를 대비한 여유 시간으로 남겨두세요. 플랜 A와 플랜 B가 있는 사람은 무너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지만 오직 플랜 A만 있는 사람은 한번 삐끗하면 전부 무너집니다. 이건 마치 여행 계획과 비슷합니다. 일정표에 모든 시간을 꽉꽉 채운 여행은 하나만 틀어져도 전체가 흔들리죠. 반면 일정 사이에 여유 시간을 둔 여행은 훨씬 여유롭고 예상치 못한 상황도 받아들일 수 있어요. 우리의 하루도 마찬가지입니다. 빈칸이 있어야 숨이 쉬어지고 변수가 생겨도 계획 전체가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둘째, 루틴이 아니라 루트를 만드세요. 루틴은 지키는 것이고 루트는 걷는 겁니다. 루틴은 한번 틀어지면 무너집니다. 하지만 루트는 잠시 멈췄다가도 다시 갈 수 있죠. 예를 들어 아침에 영어 단어 외우기, 이걸 꼭 매일 아침에 해야 하나요? 못했으면 저녁에 하면 됩니다. 그게 루트입니다. 이 방식은 특히 바쁜 현대인들에게 유효합니다. 고정된 시간에만 할 수 있는 루틴은 외부 환경에 너무 쉽게 흔들려요. 회의가 길어지거나 예기치 않은 약속이 생기면 그대로 무너져 버리죠. 루트는 다릅니다. 방향은 같되 그날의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같은 목표를 향해 걷는 경로만 유지하면 되기 때문에 지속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셋째, 계획을 세우기 전에 반드시 자신에게 이 질문을 던지세요. 나는 왜 이걸 하고 싶은가? 그 대답이 남들도 하니까라면 과감히 빼세요. 내 마음이 원하는 게 아니라면 내 몸도 따라주지 않습니다. 에너지는 진심에서 나오니까요. 그리고 그 진심은 의외로 단순한 곳에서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가끔은 기쁘게 느껴지는가 혹은 지속했을 때 자랑스러울 것 같은가만으로도 충분한 이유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아주 현실적인 팁 하나만 더 드릴게요. 계획을 세우는데 시간을 많이 쓰지 마세요. 계획 세우는 게 너무 즐거우면 오히려 조심해야 합니다. 그건 뇌가 실행한 척 하고 있다는 뜻일 수도 있으니까요. 계획은 준비가 아니라 출발점이어야 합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이겁니다. 잘 세운 계획보다 지속 가능한 흐름. 당신의 하루를 바꾸는 건 형광펜으로 꾸민 플래너가 아니라 오늘 딱 10분이라도 해낸 작은 행동입니다. 그러니 너무 거창하게 시작하려고 하지 마세요. 아주 작고 구체적으로 그리고 유연하게, 그게 진짜 계획입니다. 이제 다시 묻겠습니다. 당신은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아니면 살아있는 계획을 걷고 계신가요? 당신의 루트는 어디로 향하고 있나요? 그리고 그 루트는 진짜 당신이 원한 방향이 맞나요?